지금 이제 1시 다 돼가네요. 지금 이제 식사하려고 하고 있어요. 이거 먹고 이제 출근해야 돼서 이렇게 항상 야채를 저는 먹습니다. 네. <clears throat> 그 농림축산부에 항상 제가 민원을 <clears throat> 넣고 있는데, 저는 이제 농민들 이렇게 돕는, 저도 물론 이걸 먹어야 되지만 어쨌든 그 농민들한테 이제 도움이 되도록 야채를 이렇게 매일 섭취를 하고 있는데, 왜 농림축산부는 저희 <clears throat> 반려인들의 요구를 들어주지 않을까요? 강아지들, 개들 그런 이제 식용 도살 이런 것들. 아니, <clears throat> 사람들만 위해서 이제 동물들이 희생하는 것도 안 되고, 제 생각에는. 그리고 뭐 동물들만 위해서 뭐 사람이 희생되는 것도 아니고 다 같이 이렇게 공존하는 건데, 동물들도 사람들도 다 같이 행복하게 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, 저는.
근데 이제 지금 보면 좀 사람들 때문에 많이 희생이 되니까 동물들이 더 약자잖아요. 더 약자고 <clears throat> 더 보호받아야 될 <clears throat> 존재고 사람보다 약하니까. 그래서 왜 어른이랑 <clears throat> 어린아이도 이렇게 있으면 아이 편에서 서잖아요, 보통. 왜냐면 약자니까. 그래서 근데 동물들은 <clears throat> 힘없고 약하다는 존재로 이유로 이제 사람들한테 그렇게 이용당하고 희생당하고 하니까 너무 안타까워요. 저도 <clears throat> 원래 강아지 동물들 이렇게 좋아했었지만 크게 또 <clears throat> 그렇게 아, 불쌍하다 뭐 이런 소외된 동물들에 대해서 생각은 안 했었는데 뭐 길고양이나 <clears throat> 유기견 이렇게 크게 생각 안 했는데 이제 좀 키우면서 이제 길고양이들을 키우면서 좀 많이 보게 됐고 이제 강아지 키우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알아보잖아요. 강아지를 어떻게 입양을 할까. 샵에도 가봤거든요. 저도 샵에도 가보고 또 뭐 가정 분야 인터넷 글 그런 것도 많이 보고 또 유기견 센터도 가보고 이제 다 해봤는데 그러다가 이제 영상 같은 것도 이제 많이 접하고 하다 보니까 펫샵은 거기서 사면 진짜 안 되겠다. <clears throat> 모견들이 그렇게 갇혀가지고 있는데 <clears throat> 평생 그렇게 나와보지도 못하는데 그거 너무 불쌍하잖아요. 우리들 강아지는 저렇게 맨날 산책을 저렇게 하고 산책 하루라도 안 하면 막 문 앞에 서서 나가고 싶어갖고 그러는데 걔네는 원치도 않는데 막 강제 임신에 강제 출산 이거를 평생을 반복을 하거든요. 그 좁은 뜬장에 갇혀가지고. 그래서 <clears throat> 사람들이 그냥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그 뭐 생업이다 이렇게 해서 얘기하는데 그 일 아니고도 <clears throat> 할 게 많은데 어, 좀 이렇게 힘들어서 노동할 수 있는데도 굳이 그렇게 죽여가며 희생해가며 그렇게 돈을 벌어야 하나. 다른 뭐 일이 없는 건 아니잖아요, 사실. 힘들고 뭐 안.